2022년 11월 12일 대학생 차진식 씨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던 중 옆 테이블과 시비가 붙었고 이를 중재하려던 경찰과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진식 씨는 순간적으로 격해진 감정에 자신을 중재하는 경찰의 가슴을 두 차례 밀쳤고 그 자리에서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되었습니다. 초범이었지만 사건은 빠르게 기소되었고 법정에 서게 된 진식 씨는 전과가 남을 경우 미래와 사회생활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며 공무집행방해 사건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였습니다. 변호사는 최근 공무집행방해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면서 벌금형이 아닌 실형이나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설명하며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태도로 벌금형을 선고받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변호사는 벌금형을 받기 위해 피해자인 경찰과 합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했지만 경찰은 내부 지침을 이유로 합의를 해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변호사는 반성과 사죄의 마음을 마지막까지 피력한 이후 형사공탁을 진행했고 피해 경찰관이 이를 수령하면서 양형에 반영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변호사는 변호인 의견서를 통해 진식 씨가 혐의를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해 금주 치료를 받고 있다는 점, 초범이고 피해 복구를 위해 공탁을 진행했다는 점을 강조하며 재판부에 선처를 요청했습니다. 2023년 3월 3일 법원은 공무집행방해 혐의가 인정되지만 피고인이 깊이 반성하고 피해자에게 공탁한 점을 고려해 진식 씨에게 벌금 300만 원을 선고하였습니다. 변호사의 조력으로 실형 가능성이 있었던 사건을 벌금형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공무집행방해죄는 초범이라도 구공판되어 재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혐의가 인정될 경우 실형 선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공무집행방해 혐의에 연루되었다면 즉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공탁 등 선처를 위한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